택견배틀 2011 안녕하세요. 핑크돌고래라는 새로운 별명으로 찾아온 아나걸 송지유입니다. 이번 경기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사단법인 결련택견협회 도기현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 경기 기다리고 기다리던 8강 경기 시작됐습니다. 본선 1경기 안암비각패 대 서울 강동팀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청룡조 1위로 올라온 안암비각패 그리고 백호조 2위로 올라온 서울 강동팀. 이 두 팀이 팀 전적, 예선 팀 전적이 2승 1패로 동률입니다.
예.
그리고 이 오늘 본선 1경기가 본선 경기 중에 또 볼만한 경기로 손꼽히는 경기인데 이번 경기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예, 안암비각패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아주 노련한 선수들로 라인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직장 때문에 운동을 많이 못한다 그래도 항시 우승할 수 있는 우승 후보팀입니다.
네.
그래서 역시 뭐 올해도 기대가 되는 팀이고요.
네.
서울 강동은 지난번 경기에서 우리 2008년도 서울 강동 우승의 멤버였던 김유신 선수를 영입함으로써 막 올라가는가 싶었는데 오늘 역시 또 직장 관계 때문에 한 명의 선수가 없어서 네 명의 선수가 출전합니다. 이 8강전과 같이 중요한 경기에서 한 명의 선수가 없다는 것은 아주 작전에 큰 차질이 있기 때문에 오늘 서울 강동의 고전이 예상되는 그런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강동팀의 고전을 예상하셨는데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본선 8강 1경기 경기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택견배틀 2011 본선 1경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taekyun은 마구 싸우는 게 아니라 발로 얼굴을 한 번만 때리거나 상대를 시름시름 넘어뜨리면 이깁니다. 그러니까 시름시름 상대를 넘어뜨리거나 발로 얼굴을 한 번만 차면 승부가 납니다. 마을과 마을의 친선 경기이기 때문에 taekyun은 이렇게 살벌하지 않아서 남녀노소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아주 민속 경기입니다. 예, 지금 우리 청팀 안암비각패가 선수가 한 명이 더 많기 때문에 뭐 굳이 지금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네.
한 명 많은 걸 충분히 활용해서 천천히 경기를 이끌어가는 것이 이제 아마 좋을 것 같죠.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암비각패의 작전일 것 같고요. 어쨌든 우리 강동은 한 명이 없는 상태니까 한 명이라도 빨리 잡아서 4대4 동률을 만들어 놓고 나가는 게 좀 안정적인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기에는 체격 차이가 조금 있어 보여요.
예, 그렇지만 윤홍덕 선수가 워낙 순발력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쉽게 아마 그 체격 차이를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경력도 많고, 네.
예.
네.
지금 윤홍덕 선수 아주 노련하기 때문에 결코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시간을 끌면서 한 예, 기회를 엿보고 있고요.
수를 보고 있죠. 네네네. 자, 잡히는 것보다는 조금 떨어져서 공격을 해서 얼굴을 가격하는 공격이 윤홍덕 선수한테는 더 유리해 보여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윤홍덕 선수는 발차기도 좋지만 걸어넘기는 태기질이 좋은 선수인데 차승원 선수가 워낙 체격이 좋으니까 예, 쉽게 태기질을 못 걸고 아마 발로 차서 승부를 내려고 하겠죠.
네. 네. 아. 네.
예.
네. 야, 윤홍덕 선수 역시 노련합니다. 네, 자, 윤홍덕 선수가 1승을 가져갑니다. 택견배틀 2011 본선 1경기 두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예, 홍팀의 전필용 선수는 아주 오래 지금 전적이 좋습니다. 7승 1패. 아주 오래 지금 막 한참 물이 오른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막 기가 오르고 있는 우리 전필용 선수, 예, 지금 노련한 윤홍덕 선수와 나이는 오히려 전필용 선수가 더 많습니다만,
야, 적극적으로 공격을 했지만 아쉽게도 전필용 선수의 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윤홍덕 선수의 연승으로 2승 가져갑니다. 세 번째 선수네요. 자, 김태윤 선수를 위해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윤홍덕 선수 올킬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데요.
예, 예, 그렇지만 마지막에 이제 김희진 선수가 버티고 있으니까 쉽지 뭐 그래서 봐야 하겠지만 어쨌든 지금 김태윤 선수 전력면에서 워낙 이제 윤홍덕 선수 차이가 나고 윤홍덕 선수 지금 전혀 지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 만약에 또 이번에 김태윤 선수 또 진다면 지금 홍팀은 한 명 남는 거 아닙니까?
아, 네. 네. 그렇죠. 4명의 선수가 출전했기 때문에 지금 다소 불리한 상황에서 시작을 했는데 더 불리하게 됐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김태윤 선수가 이번에 좀 시간을 충분히 끌어주거나 어쨌든 잘 선전을 해야지.
아. 네.
여기서 넘어간다면 정말 예, 우리 홍팀으로서 힘들게 되겠죠. 예.
네. 자, 김태윤 선수의 선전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taekkyun 경기의 매력이 말입니다. 계속 계속 경기를 하면 힘들긴 하지만 지금 윤영도 선수가 이미 두 명하고 싸웠으니까 힘은 들지만 또 몸이 풀립니다.
네.
예.
하지만 또 몸이 풀립니다. 예. 하지만 또 몸이 풀립니다. 예.
이야, 대단합니다. 윤홍덕 선수, 네, 또 1승을 가져가네요. 네, 청팀의 승리입니다. 홍팀의 마지막 선수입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taekkyun은 한 명이 다섯 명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강동 홍팀의 김유신 선수가 열심히 잘 싸워서 또 다섯 명을 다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경기의 결과는 끝까지 지켜봐야 합니다.
청팀으로서는 윤홍덕 선수를 첫 선수로 잘 출전을 시켰어요. 네, 네.
예, 그렇죠. 예, 작전의 성공입니다만 어쨌든 이제 5대1 상황이니까 윤영도 선수가 서두르지 말고 뭐 이기면 좋지만 지더라도 충분히 김유신 선수의 힘을 빼서 예, 빼놓고 이제 다음 선수와에게 승부를 걸어야죠.
네. 빼놓으면, 네. 네, 지금 안암비각패는 그 출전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마 또 윤홍덕 선수는 마음 편하게 이번 경기도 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윤영도 선수가 뒤에 믿는 이제 쉽게 말해서 백이 있으니까 더 여유 있고 자신 있게 경기할 수 있을 거고요.
네. 네. 네.
아마 윤영도 선수 노련하니까 절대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경기할 겁니다.
네.
예.
아, 김유신 선수가 맞지 않았냐라는 의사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자, 아마 스친발로 인정이 돼서 경기가 그냥 계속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청팀은 다섯 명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 서두를 필요가 없고요. 우리 강동의 김유신 선수도 이긴다 하더라도 자기가 힘을 빼면서 이기면 계속 다음 선수와 싸울 수 없기 때문에 아마 충분히 여유 있게 움직이면서 승부를 내려갈 것 같습니다. 약간 경기는 이렇게 좀 늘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예, 두 사람의 작전이 그렇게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김유신 선수가 대단히 힘이 좋은 선수라서 잡아서 확 잡아 넘길 수 있는데 윤홍 선수는 또 워낙 노련하니까 빠릅니다, 몸이.
네. 네, 잘 피해요.
예, 그러니까 몸이 빠르니까 잡아 넘기기가 또 쉽지 않아요.
네.
그래서 예, 이렇게 시간을 끌면 지금 김유신 선수는 점점 더 또 초조해질 거, 예, 예, 지금 초조해지죠, 일단 마음이.
네. 체력이, 네, 또 다 바닥이 나고. 아.
예, 그리고 뭐 그야말로 윤홍 선수는 이제 밑재의 번정이다. 이제 뭐 할 만큼 했으니까 예, 여유 있게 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렇죠.
예, 김유신 선수 지금 마음은 급하지만 쉽게 공격 못 하고 있습니다.
네.
윤홍 선수 워낙 빠르고 반응이 좋으니까.
여기서 승부가 안 나면 둘 다 지는 겁니다. 둘 다 지면 지금 강동인 선수가 없기 때문에 안암비각패 청팀이 이기는 겁니다. 윤홍덕 선수는 아마 1번을 충분히 끌려고 할 것 같고요. 우리 김유신 선수는 지금 마음이 대단히 급할 겁니다.
네. 어떻게든 승부를 내려고 하겠죠. 자, 30초 전입니다. 자, 물러거라 선언됐습니다.
예, 윤홍덕 선수 워낙 노련해서 마음이 급하다고 넘어갈 선수가 아니죠.
네.
예, 김유신 선수 지금,
자, 다시 물러거라가 선언이 됐고요.
예, 김유신 선수 승부수 뛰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10초 남았습니다.
자, 10초 전입니다.
김유신 선수.
자, 시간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자! 네, 홍팀의 승리로 끝이 났네요. 네, 30의 결과 홍팀의 승리로 났습니다.
예, 윤홍덕 선수는 비록 지긴 했지만 자기 역할 충분히 다 한 겁니다.
충분히 했죠.
선수 다 이겨놓고 마지막 선수도 5분까지 완전히 끌고 가서 아주 김유신 선수 지금 있는 힘을 다 빼놓은 거거든요.
네, 네. 네.
지금 우리 권호희 선수도 이번에 이기려고만 하지 말고 아직 선수가 많이 남아있으니까 계속 시간을 끌면서 충분히 힘을 빼놓으면 뒤에 이제 선수들이 승부를 낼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가야 됩니다.
네. 네, 김유신 선수의 공격이 들어왔지만 스친발로 인정이 되어서 지금 경기가 다시 재개됐습니다.
예, 이제 김유신 선수가 많이 지치긴 했습니다만 또 몸이 풀리고, 예.
네, 오히려 더, 네.
아까 윤홍덕 선수처럼 경기를 하면서 몸이 풀려서 더 기량이 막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절대 그 김유신 선수 보통 선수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안암비각패 긴장 풀지 말고, 예, 끝까지 선수들이 충분히 시간을 끌면서 더 지치게 만들어서 마지막에 승부수를 세네 번째 선수에서 승부를 띄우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끝까지 띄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권호희 선수 두 번째 아닙니까? 예, 충분히 시간 벌어야 되고, 예.
그렇죠. 지금 권호일 선수의 아랫발질 공격이 들어가도 김유신 선수는 웃어요, 그냥. 네.
그렇지만 속은 아플 겁니다.
여유가 있다는 거죠. <laughs> 그런가요?
<laughs>
네. 이야.
예, 정말 좋은 기술이었고요. 또 보통 선수 같으면 넘어가는 힘인데 김유신 선수니까 버틸 수 있는 건데요.
네. 네, 맞아요.
예, 과연 김유신 선수 언제까지 버텨서 정말 팀을 벼랑 끝에서 구출해낼지.
네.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저렇게 소강 상태라서 너무 또 시간을 가면 또 오히려 김유신 선수 폼이 풀어나니까 예.
지칠 수가 있거든요. 네.
권호희 선수 힘들대도 계속 하체 공격 해줘야 됩니다.
네. 자, 경기 다시 시작됐습니다. 자, 두 선수를 위해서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아, 김유신 선수 끝까지 버텨봤지만, 아, 권호희 선수 대단합니다. 자, 청팀의 승리로 본선 1경기는 안암비각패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네, 오늘 정말 선전을 해준 윤홍덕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경기 어땠어요?
아, 재밌었어요. 예.
어떤 점이요?
일단은 강팀이다 보니까 선수들 한 분 한 분이 너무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한순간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laughs> 순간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 흥미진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오늘 그 3연승을 하셨는데 팀원들이 뭐라고 하시던가요?
예. 예. 아, 뭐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마지막에 예. 뭐 좀 더 버텼으면 이기는 건데 뭐 아쉽다고 뭐 그런 말씀 예 하시더라고요.
아, 네, 올킬 할 수 있었는데 아쉽다. 네, 오늘 회식하시나요?
예, 당연히 합니다. 예.
네, 그 4강 이제 진출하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임하겠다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일단 저희 팀 목표는 우승이고요. 일단 한 경기 순간순간 매 앞에 한 경기에 집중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서울 강동팀의 김유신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정말 아쉬웠는데 어땠어요? 경기 임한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지금 에이스가 좀 빠진 상태에서요. 하다 보니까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뜻대로 작전이 안 통했습니다.
네, 오늘 안암비각패랑 이렇게 대적을 해보셨는데 안암비각패 어떤 팀인지. 네.
아나 뭐 팀으로 얘기하면 뭐 최고의 팀이죠.
네.
잘 만들어진 팀입니다.
서울 강동팀 굉장히 아쉬워하는 팬들 많이 계실 텐데 팬 여러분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너무 조급하게 하다가 졌는데요. 다음에 뭐 다시 이런 기회가 된다면은 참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암비각패 선수들 집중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예.
이 윤홍덕 그리고 권호희 두 선수의 출전만으로 이 8강 또 승리를 가져가네요.
예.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어요?
예, 윤홍덕 선수 정말 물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네.
정말 좋은 경기 펼쳤고요. 우리 서울 강동 지금 김유신 선수 내보내면서 마지막에 역전을 노렸지만 너무 늦은 감이 있죠.
아, 네.
예, 강동 선수 한 명 없는 거 정말 뼈아픈 거고요.
패배 원인이죠.
예, 패배의 원인이었고요.
네.
어쨌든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안암비각패 노련한 선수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올해 한번 계속 좋은 경기 펼쳐서 우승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한 아주 좋은 팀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좋은 경기 잘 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본선 8강 1경기 안암비각패 팀의 승리로 끝이 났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